찬송가 300장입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clears throat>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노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노뎀나무 아래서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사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오늘은 깊은 절망에서 만나는 위로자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세라 선지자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800명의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한 명의 하나님을 믿는 엘리야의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불을 내려주셔서 정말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이 참 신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 거짓 선지자들, 우상의 선지자들을 다 쳐서 죽이고 비가 내리도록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를 아합이 보았지만 그 아합은 그런 하나님을 믿었거나 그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졌다는 말이 없고, 아합이 한 일이 뭡니까? 아합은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 모든 사실을 자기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에 아주 아주 실권을 가지고 있던 그 아내에게 말했고, 아내가 그 말을 듣고 사신을 보내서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일 이맘때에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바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생명처럼 엘리야도 죽이겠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한지라. 그가 말하는 신은 바알과 아세라 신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엘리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뭄 속에서도 생명을 유지했던 엘리야. 하나님께서 그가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물이 철철 넘치는 제단을 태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던 선지자. 그리고 그 거짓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비가 오게 했던 선지자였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극악무도한 자들의 말에 두려움을 느끼고 그는 그 자리에서 도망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4절에 보니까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노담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엘리야는 광야로 가서 노담나무 아래에 누웠습니다. 널브러졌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 죽기를 원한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만 좀 살고 싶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너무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계속되는 그 피난살이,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그 일을 했는데 오는 것은 더 큰 그 압박과 죽음의 공포 속에 사로잡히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렇게 죽고 싶다라고 하나님께 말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저 할 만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만 살고 싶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내가 뭐 특별한 존재가 아니니까 이만큼 했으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그만 죽여달라고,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보통 이제 번아웃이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쓰러져 버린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위로해 주십니다. 그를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먹을 걸 주셨습니다. 마실 걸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엘리야는 먹고 다시 누워버렸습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자, 뭐 하루가 지났든지 조금 지나자 다시 천사를 하나님이 보내셔서 먹을 걸 주시고 마실 걸 주시고 지쳐서 못 갈까봐, 지쳐서 갈 길을 못 갈까봐 염려하신다고 하면서 다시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주신 음식물을 힘입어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굴 속에 들어가서 숨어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합니다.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왜 이렇게 숨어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었을 때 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님을 섬기는 제단을 헐어버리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나만 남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라고 하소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절망 속에 있을지라도 이런 하나님을 만나면 힘을 얻고 계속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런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역을 행했고 나중에는 구름에 들려 하늘로 올라갔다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지치고 어려울 때 낙심하며 널브러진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때마다 찾아오셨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위로하심 속에서 힘을 얻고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갈멜산 사건을 전해들은 이세벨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오랜 기도와 확신으로 준비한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내 심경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은 절망한 엘리야를 어떻게 위로하시고 일으켜 세우셨나요? 내가 깊은 절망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위로해 주셨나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절망에 빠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지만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위로해 준다는 걸 기억하시고 먹이고 또 재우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전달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